안녕하세요. 여수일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SOXL이 폭등했습니다. 씨피아이는 이렇게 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TQQQ는 어떻게 될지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TQQQ 사십오 불, SOXL 이십육 불에 마감하였습니다. 오늘은 CPI 결과에 따라서 주식의 방향이 결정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씨피아이가 낮게 나오면 주식시장은 지금까지 좋았습니다. 반대로 씨피아이가 높게 나온다면 주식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 즉 칠, 팔, 구, 시월 보시면 팔, 구, 시월이 이렇게 칠, 팔, 구, 시월이 지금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어땠죠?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지 않을 때는 주식시장과의 이런 상관관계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십일월 달이 되면서 지금 씨피아이가 낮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예측만큼 낮게 나온다면 주식시장은 환호할 것이고, 이러면 아무래도 주식시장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백 퍼센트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추세적으로 중요한 상관관계가 있으니까 이 점을 유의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유 가격의 하락은 씨피아이를 낮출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십일월 CPI 예측에서도 저는 수치가 낮게 나와서 주식시장이 좋아질 거라고 예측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거를 맞추고 안 맞추고의 중요함보다 앞으로의 어떻게 될까를 보시면은 원유 선물, 그러니까 원유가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씨피아이도 낮게 나올 가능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원유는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직접적인 요소이고, 우리가 물건 유통 어떤 부분에서든 다 쓰이는 게 원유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의 근원은 원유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원유가 하락한다 그러면 씨피아이도 하락할 수 있고요. 씨피아이가 하락한다 그러면 주가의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고금리를 유지한다면 주식시장도 힘들고요. 금리가 지금부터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주가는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월 말 십일월 달부터 주식은 상승하고 반대로 금리는 떨어지고 원유도 떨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유 하락 그리고 금리 하락, CPI 하락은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준다라고 지금까지는 보여집니다. 이 공식이 언제까지 통할 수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이러한 공식들이 지금은 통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보셔도 시월 말, 그러니까 십일월 초부터 이렇게 쭉 상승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원유, 금리, CPI 하락 등이 이때부터 겹치면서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모두 좋아졌고요. 저는 오늘 씨피아이를 좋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사천육백을 뚫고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나스닥도 지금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빅테크에 약간 안 좋은 점도 보였지만 전체 지수는 상승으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만약에 좋게 나온다, 씨피아이가 좋게 나온다면 지수 전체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큐큐큐 주봉으로 보셔도 약간의 조정을 주는 듯 했지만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큐큐큐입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사백구 불을 돌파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티큐큐 또한 좋은 지점에서 저희가 매수를 했죠. 그래서 지금은 즐길 때인 것 같고요. 계속 상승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CPI 그리고 에프엠씨 또한 잘 이겨내고 상승하길 바라고요. 혹시라도 발표가 좋지 못해서 약간이라도 하락한다면 그때가 매수하지 못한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미친 반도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갭 상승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변동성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지점에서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더 미친 엑스엑스엘입니다. 왜냐하면 엑스오엑스엑스의 세 배이기 때문에 오를 때도 세 배, 내릴 때도 세 배가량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기적으로 투자하기는 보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렇게 쭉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해도 원래 가격을 회복하기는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기적 또는 중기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갖고 가실 분들은 일 배수 또는 이 배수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면 지금 십칠 불, 십사 불 이럴 때 저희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매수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불 삼 센트까지 가 있는 상황이고 더 갈 수 있는 이십팔 불까지도 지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큰 엔비디아가 지금 힘을 좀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최강자가 될 것이고 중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이제는 다른 방향으로 다른 노선으로 갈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지금 걱정될 때 조금 조금 분할 매수를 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만약에 이제 좋아서 날아간다, 그때는 잡기는 힘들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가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테슬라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테슬라 혼자 힘으로 가기는 힘들다. 지수 전체가 좀 끌어줘야지만 테슬라는 갈 수 있다. 그래서 이백오십을 넘어야 되는데 이 선을 계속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혼자 힘으로는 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티에스엘엘도 마찬가지로 십오 불 돌파를 언제 하느냐인데 결국은 다른 것들이 다른 종목들이 간다면 테슬라도 따라갑니다. 결국에는 지난번 상승 때도 마찬가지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조금 다른 지수가 상승한다, 다른 종목들이 상승한다 그러면은 테슬라랑 티에스엘엘을 꼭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애플은 잘 상승하다가 약간 지금 맞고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잠깐 쉬어가는 듯한 애플이기 때문에, 어, 역사상, 어, 고점인 백구십팔 불을 연말까지는 꼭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aapu도 마찬가지로 계속 상승 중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조정이 온다면 매수하겠지만 어, 저희가 워낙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굳이 지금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쭉 기다렸다가 삼십 불 이상이 나오면 그때부터 분할 매도를 좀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에이에이피입니다. 애플 자체는 매도 없이 계속 모아가는 거고 일 점 오 배나 두 배수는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all 매도보다는 약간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정도 챙겨 놓는 게 좋아 보입니다. 요즘 가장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비엔케이유입니다. 앞으로 더 잘 나갈 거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 여기 써놨듯이 이십 불부터는 비중 축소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백이 있다면 여기서부터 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계속 분할 매도를 해가면서 비중 축소를 할 예정입니다. 한꺼번에 all 매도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적정한 구간에서 적절하게 매도하시는 것도 좋고요. 어, 매도, 매수는 개인의 판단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저는 이렇게 할 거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씨피아이는 상승을 예측해 봅니다. 산타는 오고 있고 지금도 분위기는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